음.
음. 언니 기분 최상.
음.
음. 은유, 엄마 아빠 둘 다 있으니까 너무 좋지.
<laughs> 이제 막 보나봐. 그지?
응.
보이나봐.
내가
온유 태어난 지 이십오 일째.
드디어 왔어요.
우리 온유 어디냐? 여기 있지요. 잘 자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. 나는 이온유입니다. 반가워요. 오늘 온유는 이십육 일, 이십육 일 되었습니다. 이제 곧 사 일만 있으면 한 달이에요. 안녕. 이온유 터미타임입니다. 오늘 이십칠 일이에요?
오늘 이십칠 일째.
이십칠 일차 터미타임. 오. 귀여워. 반가워. 이거 화면에 보네. <laughs> 오늘은 삼십칠 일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왔죠? 이제 다 컸어, 다 컸어. 안녕.
안녕.
분유 먹고 아빠 다리에서 쉬는 중. 잘생겼어. 반가워요. 안녕. 누가 왔다.
꼭 치킨 사온 엄마가. 안녕.
계속 이렇게 혼잣말 해, 이제 조금씩. <laughs> 목소리 커. 울 때 장난 아니야.
온유가 울었거든?
응.
그래서 울었는데 서연이가 아, 온유 옹하려나 봐 <laughs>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우는 거야 하고 데리고 왔더니 저기 우는 소리 아니야. 소리가 너무 작은데 내가 너 애기 키우기 편하겠다 이러는 거야.
온유는 낯가려요. 지금 사십 일 아닌데 사십팔 일인 것 같은데?
사십칠 일.
십칠 일인가요?
네, 내일이 사십팔 일입니다.
다 먹었, 다 했어요. 사십팔 일차. 온유예요.
오늘 오십 일 촬영 가요. 그리고 오빠. 안녕, 오늘 고생 많았어.
맛있었어요?
구,
구.
인생 버거집.
오늘 온유는 사십구 일 주일 아침입니다.
온유야, 축하해.
오십 일 오십 일 됐어요. 얼굴도 조금씩 하얘졌어요. 어, 예쁜데 이제 조금 화면빨 좀 봤는데.
네.
이제 뭐가 좀 보이지? 화이팅! 온유 화이팅! 더미타임 하는 겁니까? 이온유 씨? 네? <laughs>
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짠!
짜잔!
오십 일 축하합니다. 오십 일 축하합니다. 기침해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오늘 오십 일 축하해.
축하해, 온유.
사랑해. 한 번 더. 우와. 다리 끝이 너무 귀엽단 말이야. 한 번 더. 목 찍을 때 안 해. 오! <laughs> 노란색 나비. 자, 이제 거북이 볼까요? 자, 짠. 거북이. 거북이에요. 거북이는 육각형.
오십이 일차 온유의 저녁입니다. 트름을 하고 있어요.
오늘 온유가 태어나고 첫 나들이 갑니다. 아빠랑 산책.
계속 쳐다봐, 카메라를.